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25년 불장 때 반드시 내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어야 할 분야가 있다면 AI와 게임 쪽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게임 분야 관련 코인 제가 공부한 결과를 한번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은 본인의 상황에 맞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소개만 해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본론에 앞서서요. 중국 얘기를 짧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12월 22일자에 중국이 또 사고를 쳤습니다. 또 게임 산업의 고강도 규제 초안을 발표를 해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굉장히 망쳤는데요. 그래서 25일 크리스마스 오전에 이런 기사가 떴었습니다. 중국 게임 규제 때문에 전 세계 관련주들이 일제히 급락했다. 특히 텐센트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프로서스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여기는 텐센트의 지분 25%를 갖고 있는 모 회사인 거죠. 근데 암스테르담 주식시장에서 최대 20%까지 떨어졌다. 그리고 이 프로서스, 그러니까 텐센트의 모 회사인 프로서스의 또 모 회사가 있습니다. 나스퍼스라는 회사인데요. 여기 주식 역시 20% 하락했다. 오히려 텐센트 주가는 12% 좀 덜 떨어졌었죠. 그리고 텐센트가 포함된 뉴욕의 나스닥 골든 드래곤 차이나 인덱스 전체 지수인데요. 이게 2.4%나 떨어졌으니까 얼마나 타격이 컸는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중국 경제 엉망이잖아요. 분위기를 살려도 지금 사냐 마냐 하는 이런 <laughs> 판국에 매우 디테일하게 말려 죽이는 게임 규제안이 나왔었습니다. 사실 21년도에도 정말 말도 안 되는 규제를 많이 했었어요. 게임만 이런 건 아니지만 일주일에 3시간으로 이제 게임 시간을 엄격히 제한을 했었죠. 3시간 넘어가면 서버가 꺼지든지 컴퓨터가 꺼지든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국영 언론이 게임은 영적 아편이다, 이런 건 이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비난을 했는데 이번 12월 22일자 나온 규제안을 보면요. 이것도 참 디테일합니다. 매일 로그인하는 거 조금 어렵게 해놨고요. 처음으로 게임을 하는 경우도 좀 불편하게, 그리고 연속으로 여러 번 충전하는 경우에 보상을 금지하고 경매나 투기 활동을 통해 값비싼 거래를 제공 및 묵인하는 것을 삼가며 충전 한도도 부과, 충전도 마음대로 못하는 거죠. 이 정도면 그냥 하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까지 <laughs> 하면서 게임을 굳이 해야 되나 싶은데요. 참 중국답습니다. 근데요, 문제가 있어요. 예전 같으면요, 이 기업들을 때리면요, 막 휘둘렀죠, 몽둥이를. 그러면 맞고 일어나고 맞고 일어나면 또 때리고 이랬는데 이제 그냥 쓰러져 버립니다. 이미 너무 타격이 큰 거죠. 그러니까 막 주가 폭락하고 난리가 나니까 한 하루 이틀 만에 <laughs> 본인이 이제 얘기는 했는데, 아, 이거 아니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유화 제스처를 보냅니다. 뭐냐? 판호를요, 게임에 대한 이제 팔 수 있는 권리죠. 이거를 엄청나게 한 100개 넘게를 연간 최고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루 만에 100몇 개를 판호를 허가를 해줍니다. 주로 중국 기업이긴 했지만 NC나 위메이드도 포함이 됐던 것 같고요. 또 그러면서 게임 규제안 이거 초안이야, 초안. 지금 의견 수렴도 할 거야 이러면서 조금은 <laughs> 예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판호 발급도 긍정적이고 하면서 약간 뒤로 물러나고 있다. 근데 이런 상황을 보면서 그나마 다행인 점이 있습니다. 게임 코인에는요, 타격이 전혀 없어요. 왜요? 중국이요, 게임 시장에 들어와 있질 않아요. 특히 게임 코인 시장에는요, 영향력이 1도 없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올 일만 있는 거지, 지금은 방해만 하고 오히려 밖에 나와 있는 상황이다. 중국 때문에 게임 코인이 급락했다 이런 기사 본 적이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청정 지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발전 가능성은 대신에 비즈니스를 굴리기에는 매우 각광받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공부를 해서 조정 때 사자는 차원에서 이제 바로 게임 코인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조정이 오면 매수 고려 중인 게임 코인 제가 세 가지 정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가 이뮤터블 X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고 업비트에도 상장이 돼 있죠. 앞쪽으로 소개를 할수록 시총이 큰 겁니다. 뒤로 갈수록 깃털처럼 가벼워진다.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뮤터블 X 18년도에 설립이 됐습니다. 좀 공부를 철저히 하자는 차원에서 준비를 했는데요. 18년이면 꽤 오래된 회사인 거죠. 그리고 21년도 4월에 mainnet이 출시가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오랫동안 개발을 해서 출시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본사는 시드니에 있고 팀원은 약 240명. 생각보다 크죠, 게임 회사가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더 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을 보더라도 코인베이스, 애니모카 브랜드, 텐센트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굉장히 빵빵한 회사들이 투자를 하고 있다. 실제로 잘 나가고 있죠, 최근에. 그리고 레이어 2, 그러니까 게임도 하는데 레이어 2의 기능도 갖고 있다. 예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더 정확히 얘기를 하면요. 게임 관련 기술이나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다. 게임 회사만이 아닙니다. 게임을 만들 수 있는 개발자를 모집을 해서 내 거 기술 써, 내 거 플랫폼 써 하면서 이렇게 전달을 하는 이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일루비움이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게임 코인입니다. 굉장히 최근에 성공을 했던 ILV라는 ticker명을 갖고 있고요. Gods Unchained GODS라는 ticker를 갖고 있는 이 게임들은요, 둘 다 최근에 성공을 했었는데 이뮤터블 X의 플랫폼을 써서 성공을 한 회사입니다. 이게 뭐가 좋을까요? 게임은 성공을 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뮤터블 X는 이 게임의 기술, 플랫폼을 제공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기술력이 좋으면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아발란체도 게임 특화 관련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하던데 이뮤터블 X 역시도 기술과 플랫폼을 제공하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다. 혹한기가 다시 오더라도요.
그리고 또 NFT 판매에 이제 좀 특화돼 있다. peer to peer로 이제 중개가 바로바로 되고 보상이 이루어져야지 요새 게임 시장은 돌아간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공부를 해보면요. 이뮤터블 X는 layer 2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구축이 됐었죠. 그리고 빠른 속도와 저렴한 비용을 transaction으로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ZK rollup 기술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NFT marketplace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다. NFT를요. 그래서 수익과 유동성을 높일 수 있다. 바로 뭐 현금으로 팔든지, 아니 그 코인으로 팔겠죠. 아니면 교환을 하든지 이런 게 바로바로 이루어지는 게 이제 게임 시장의 트렌드다. 그리고 로열티 문제 해결, 게임 개발자들에게 로열티를 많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아이템과 토큰 생성하고 유통하는 과정이 굉장히 쉽다. 그리고 요거는 보고 또 조금 놀랐는데요. 탄소 중립 NFT. 모든 NFT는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100% 탄소 중립적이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탄소 중립, ESG 이런 얘기를 하면요. 뒤에 누군가 큰 세력이 있다는 것으로 보셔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탄소 중립이란 말이 나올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 붙인 건 뒤에 누군가 밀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 그게 보통은 큰 세력이더라고요. 참고를 해주시고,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뮤터블 X 뭐 21년도부터 있었던 그렇게 막 신생 코인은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21년도 뭐 말에 불장이 왔었다가 정말 깊고 지루한 하락장에 왔다가 사실 요거 한 5배 정도 올랐거든요. 요때 기준으로 해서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그래도 이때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아직도 덜 오른 것처럼 보이나 저는 못 사겠습니다. <laughs> 너무 뭐 1,000원대에 했던 걸 워낙 봤었기 때문에 좀 떨어지면 사고 싶다. 아직은 살 때가 아니다. 좀 생각이 들었고요. 시총을 보시면 전체 32위, 게임 코인이 32위면 생각보다 엄청나게 큰 겁니다. 여기 보시면 한 3,100 달러, 그러니까 한 4조 정도 되겠네요. 3,100억 달러 정도 되니까 4조 정도에 육박하는 시총이 꽤 크다. 근데 이런 시총이 큰 코인도 이뮤터블 X도 급등락이 나오더라고요. 막 떨어질 때 어마어마하게 떨어지고, 그래서 이것도 참 매수매도 하기 무섭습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공급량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현재 돌아다니고 있는 유통 물량이 약 65%다. 그러면 이제 뒤에 초기 투자자들이 팔 물량이 약 35%가 미래에서 대기하고 있다. 크게 나쁘지 않죠. 35%밖에 이제 언락으로 풀릴 물량이 없으니까요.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 그래서 언락 그 스케줄 사이트에 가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요. 이뮤터블 X는 지금 이걸 오늘 기준이라고 보면 꽤나 많이 풀렸죠. 이미 이제 뒤에 나올 물량이 있긴 한데요. 참고로 또 이 차트가 이런 모양으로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뭐 일직선으로 갔다가 갑자기 훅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면 이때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풀린다는 거거든요. 초기 투자자들이 이제 팔 수 있게 풀어주니까 매도 압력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래서 언락의 이 차트는 이렇게 좀 완만하게 가는 게 좋더라. 근데 지금 완만하게 가고 있는 거죠. 이뮤터블 X는요. 자, 이제 두 번째 코인입니다. 제가 지나가면서 가끔 소개를 했었는데요. 슈퍼버스라는 코인이 있습니다. ticker명은 슈퍼라고 하고요. 시총은 뭐 이뮤터블 X보다는 더 작습니다. 하나하나 이제 공부를 좀 해볼 텐데요. 핵심 기술은요. 앞서 이뮤터블 X도 NFT 마켓 얘기를 했는데 여기도 역시 똑같습니다. NFT marketplace의 기술력과 또 비디오 게임을 결합한 이게 이제 핵심이다. 이게 돈 벌 수 있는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비전을 보면요. 게임을 통해 수십억을 메타버스로 끌어오겠다. 그래서요. 슈퍼버스, 이 뒤에 버스가 메타버스에서 따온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원래는요. 슈퍼팜이라는 형태로 원래 이것도 있었던 코인입니다. 새로 어디서 뚝딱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래된 코인들이 개발 안 하면 도태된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름도 이제 메타버스를 위해서 슈퍼버스로 바꾸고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을 추가를 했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토큰 유틸리티, 기술 스택, 뭐 생태계 제품, DAO 구조를 수정하는 등 여러 가지 변화를 주면서 이름을 바꿔버렸다. 그래서 새로운 코인처럼 변신을 한 거죠. 독특한 그리고 생태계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계속 강조드렸던 NFT 마켓, 이름이 정확히 말하면 기가마트라는 게 있는데요. 독특한 소셜 기능 NFT 마켓. 예전에 메사리 리포트 소개를 해드릴 때 앞으로 올 트렌드라고 하면서 DeSoc, 뭐 DePIN, 뭐 DeSci, 뭐 과학도 있고요. 여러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DeSoc에 DESOC, 이 소셜 기능이 추가가 되는 게 이제 트렌드가 되고 돈이 될 것이다. 변화를 해야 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 기능을 지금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야 살아남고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뒤에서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게임은 임포스터라고 하는데요. 메타버스 게임입니다. 그래서 먼저 기가마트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려보면 당연히 NFT를 사고 파는 이제 마켓인 거죠. 화폐는 슈퍼 토큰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꽤나 고급 분석이 들어가는데 정확한 가격과 희귀성 데이터, 모든 이더 마켓 데이터를 집계를 합니다. 요새 게임 트렌드가 어떠냐면요. 예전에는 그 게임에서는 이 칼만 썼어야 됐죠. 다른 게임 가면 이 칼 못 썼는데요. 지금은 칼 하나 사면 이 칼 가지고 뭐 패스포트라고 하죠. 여권처럼 가서 저 게임에서 쓰고 이 게임에서 쓰고 들고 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희귀한 아이템들이 나올수록 이제 가격을 뭐 팔 수도 있고 뭐 교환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희귀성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 가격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모든 이더 마켓의 데이터를 집계해서 내 아이템의 NFT의 이제 가격을 쉽게 알려준다는 거죠. 검증된 보유자 채팅, 이게 아까 얘기한 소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검증된 보유자들이 채팅, 예를 들면 이 NFT, 이 컬렉션을 들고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실시간 채팅 같은 게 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연예인들이요, 우리 뭐 옷이나 모자 입으면 다 유행이 되고 뭐 공항 패션이나 유행이 되잖아요. 사람들 입에 오르내려야지 이게 유행이 되고 퍼져나가는데 지금 그걸 한다는 겁니다. 이 컬렉션을 뭐 누가 들고 있더래, 아니면 이게 뭐 얼마에 팔렸다더라, 이런 게 실시간 세팅으로 계속 구전으로 퍼져나가야지 화제가 되고 이 시장이 커져나갈 수 있다. 그 기능을 보유한 채팅이다. 그리고 차세대 알림, 뭐 프로젝트나 airdrop도 좋은 것들은 이제 바로바로 공지를 해주고 있고요. 통합 대시보드라고 해서 예전처럼 막 여기저기 다 100개 탭 열어놔야 되고 5개 앱을 열어야 되는 시대는 끝났다. 한 장으로 이제 모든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능을 추가해서 NFT 마켓을 열었다. 그리고 임포스터, 이건 이제 메타버스 게임인데요. 뭐 social deduction party game, 뭐 deduction, 사회 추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커뮤니티 뭐 협력해야 되고 digital ownership, 소유권도 강화를 한다. 근데 여기 아까 보셨죠? Social deduction, 사회 추론 게임이라는 건데요. 이걸 뭐 국어사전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참가자들이 한정된 정보 교환을 통해서 협력도 하고 적대도 하고 배신도 하면서 서로의 운명을 결정한다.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지 전혀 예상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인 기능이 들어갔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또 메타버스 내에서 크리에이터는 물론이고 플레이어들에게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만 됩니다. 이제 게임 트렌드는 그렇게 가고 있고요. 그래서 소셜 게임 환경을 제공하는 이제 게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슈퍼버스 차트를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슈퍼버스는 한국 거래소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뭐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나 쿠코인, 게이트.io 등에는 상장이 돼 있다. 생각보다는 굵직굵직한 거래소에 다 상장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은 이제 세 번째 제가 소개해드릴 코인보다는 조금은 더 검증이 됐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도 여기 시총을 보시면 152위. 이게 얼마입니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300억 달러 정도니까요. 한 4천억 정도 될 것 같네요. 시총이. 생각보다 작은 거죠. 그래서 뭐 낙엽처럼 날아갔다가 추풍 낙엽처럼 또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공급량을 보시면 공급량을 전체를 100으로 봤을 때 돌아다니는 양이 약 49%다. 51% 정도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이 미래에 이걸 팔 것이다. 뭐 그냥 이거는 so so 그냥 보통 정도인 것 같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것도 지금 21년도인 것 같은데요. 한번 고점을 크게 찍었다가 죽음의 데스밸리를 역시 지나다가 이거 사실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고개만 빼꼼 내민 정도인데요. 이거를 1년 차트로 제가 가져와 봤습니다. 1년으로 보면요. 이게 뭐 한 0.8원? 0.8달러 정도 했다가 최근에 0.72, 뭐 3, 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거의 한 8배 가까이 올라왔다. 저는 참고로 한 0.5달러 정도의 소액 샀습니다. 소액 샀는데 더 못 사겠더라고요. 너무 올라버렸고, 그래서 적어도 제 평단 밑으로 와야 좀 저는 뭐 매수를 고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슈퍼버스랑 이제 뒤에 말씀드릴 세 번째는요, 그 언락 계획을 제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시총이 너무 작기 때문에 언락 계획을 뭐 공개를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찾을 수 없었다. 그리고 세 번째 코인은 이제 슈라프넬이라는 코인입니다. 굉장히 생소하실 것 같아요. 요거는 시총이 정말 가볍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걸 이제 뭐 원석처럼 찾아서 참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그런 재주가 없습니다. 그냥 소개만 해드린다는 점 참고를 해주십시오. 일단 슈라프넬은요, FPS 게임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1인칭 슈팅 게임, 뭐 총 쏘는 게임인 거죠. 정말 옛날 세대는 뭐 레인보우나 뭐 배틀그라운드나 뭐 요런 총 쏘는 게임이다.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특징을 보면요, 아발란체 위에서 돌아가는 게임이고요. 본인들 주장으로 얘기하길 이제 triple A급 FPS 게임이다. 그리고 이건 사실 나온지도 않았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 정말 뭐 이제 막 태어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벤처 캐피털 투자를 보면요, 한 230억 정도 받았다고 하는데 앞선 뭐 이뮤터블 X나 슈퍼버스보다는 name value가 많이 떨어집니다. 뭐 그리핀 게이밍, 폴리체인 캐피털, 드래곤 캐피털 등이 요 정도 투자를 했다더라. 근데 여기 이제 슈라프넬이 좀 중점을 두는 건 다양한 리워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롤플레잉적인 요소도 많이 첨부를 했고요. 또 리워드를 많이 해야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거잖아요. 그래서 희귀 아이템을 판매를 시킨다든지 미션을 클리어하면 이제 보상을 준다든지 아니면 플레이어가 무기 관련 스킨을 만들거나 또는 맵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요. 맵을 만들어서 판매를 해서 이 맵이 정말 재밌는 거예요. 여기서 하면. 그러면 이용 빈도가 늘어나면 그에 맞게 이제 이 슈라프넬 코인을 주는 거죠. 이 모든 여기에서 화폐는 코인입니다. 그러면 이제 맵 하나 잘 만들면 마치 연금처럼 돈이 들어오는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근데 반대로 뭐 망할 수도 있고 사라질 수도 있고 여기는 굉장한 리스크와 기회가 같이 있는 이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슈라프넬 차트를 한번 볼 텐데요. 차트 보기 앞서서 국내에는 역시 없고요. 쿠코인, 바이비트, 후오비, 비트겟 정도만 있습니다. 이제 상장된 곳들이 거의 없다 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를 보시면 0.1달러 정도 했었죠. 이게 불과 11월입니다. 11월에 0.1달러였는데요. 지금 0.37 정도 왔으니까 한 4배 정도 올라왔다. 급등을 해서 역시나 뭐 저는 없습니다. 일단 떨어지면 뭐 한번 기회를 보려고 하고요.
시총을 보시면요. 394위, 정말 깃털처럼 가볍고요. 정말 저 뒤에서 제가 찾았어요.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시총 정말 깃털처럼 가볍다. 그리고 토탈 서플라이 100으로 본다면 현재 돌아다니고 있는 유통된 물량이 8%밖에 없다. 그럼 나머지 92%는 아직 풀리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초기 투자자들 미래에 팔 것이다. 팔 때 이제 폭락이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코인도 역시 그 언락 스케줄에서 나와 있질 않았어요. 그래서 언락 차트는 제가 가져오지는 못했다. 자, 그래서 결론이 왔는데요. 결론은 이렇게 한번 맺어보겠습니다. 저는 다시 심을 날을 기다리면서 지금 소규모로 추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 말씀드린 대로 저는 지금 이 단기 고점으로 보고요. 올드한데 보여준 게 별로 없었던 코인 몇 개를 깨알같이 분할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형과 관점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요. 지금은 미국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금리 인하 기대감, 현물 ETF 기대감이 거의 가격에 반영이 돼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ETF 승인 직후에 비트코인이 5에서 10% 반짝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부터 현금이 다소 부족한 분들은 소규모 분할 익절을 깨알같이 하면서 현금을 마련하는 전략도 필요하지 않을까. 떨어지면 아까 그런 좋은 코인들, 이뮤터블 X 같은 코인을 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희 채널은 저희가 공부한 결과를 나누는 채널이지요. 상승 코인을 다 맞추거나 얼마에 사라 팔아라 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저희는 절대 그런 재주가 없어서 재미없을 수 있다는 점 참고를 꼭 해주시고요. 매수 매도는 꼭 본인의 판단으로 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